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공식적으로 첫 논-바이너리, 남성과 여성이라는 이분법적인 성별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로 커밍아웃한 선수가 참가한다. 미국의 피겨스케이팅 선수 티모시 르듀크, 31, 선수가 그 주인공이다. 그는 파트너 애슐리 케인 기블과 함께 페어를 이루어 참가한다. 두 사람은 신선한 스케이트 안무를 선보인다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. 아래 영상은 티모시 르듀크 선수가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공식 참가가 결정되는 순간을 담았다. 티모시는 18살 때 기독교를 믿는 부모님에게 처음 게이로 커밍아웃했다. 지금 부모님은 날 있는 그대로 응원해준다. 하지만 커밍아웃 당시 친척 중 내가 엑소시즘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말했다. 그 친척은 실제로 동성애자인 그를 고치려 시도했다. 티모시는 28살 때 다시 논-바이너리로 커밍아웃했다. 허프포스트 미국판 기사를 번역, 편집했습니다.